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여모습 다육이 모습입니다. 뭐 비가 곰방이라도 쏟아질 것 같이 하늘이 잔뜩 흐렸어요. 오늘은 밖으로 내쳤던 아이들이 때깔도 곱게 아주 깔이 예쁜 아이들도 있고, 어제 그제 그냥 이틀 동안 장렬하는 태양에 화상을 입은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밖에 있는 바위솔류들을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이 아이 얼굴이 뭐가 틀린가요? 아주 고품격의 바위솔이죠. 벨벳이요. 근데 한 아이는 아이핀이라고 들어온 아이고요, 한 아이는 벨벳이거든요. 근데 다육이 모습 눈으로는 뭐가 틀린디? 아무리 구별을 하려고 해도 구별이 안 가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아이핀이죠. 아주 대단한 품격을 지닌 아이처럼 맛깔스러운 아주 고급진 모습을 하고 있는 아이핀이랍니다. 요 아이핀하고요, 뭐 늘 봐도 뭐 샤방샤방한 얼굴이죠. 요 아이가 벨벳 바위솔이거든요. 근데 저는 아무리 봐도 같은 아이 같거든요. 요 아이핀이 좀 입장이 뾰족한 편이죠. 근데 뭐 키우면서도 환경에 따라서 입장이 조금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어서 요 연석이 아이핀 바위솔이라고 하는 아이고요. 입장이 좀 뾰족하고 좀 날카로움이 있어요. 요 아이는 벨벳이죠. 입장이 좀 동그랗고 뭐 부드러운 느낌이랄까요? 이렇게 놓고 보시면 완전 같은 아이랍니다. 머슴 눈에는 같아 보여요. 그죠? 어떤 것이 틀린지 이렇게 구분이 안 가거든요. 이 아이가 아이핀 바위솔이고요. 아주 뭐 입장 끝에 손톱이 예쁘죠. 연석이 아이핀이랍니다. 그리고 연석이 벨벳이에요. 벨벳 자구가 멋지게 올라왔죠. 품격이 귀티가 나죠. 이렇게 귀티가 나는 아이가 벨벳이거든요. 연석이 벨벳이고요. 연석이 아이핀이랍니다. 이렇게 아주 자구도 풍성하게 잘 달아주고요. 자구 엄청 잘 나오죠. 그죠? 아주 귀염귀염한 자구들이 엄청 잘 나오고 예쁜 구석이 있는 벨벳이랍니다. 요 벨벳하고 아이핀하고는 거의 뭐 구분이 안 가고요. 또 연석 있잖아요. 연석은 아폴로즈 플러그라고 하는 바위솔이거든요. 근데 입장 끝에 검은 점은 훨씬 벨벳이나 아이핀보다는 진하죠.
자구, 벌써 요 자구에 아주 잎장 끝에 있는 콕 집어 놓은 점이 시커먼스하답니다. 근데 부드러운 이렇게 솜털이 아이핀이나 벨벳보다도 더 확연하거든요. 연석도 완전 귀티나는 얼굴이죠. 연석은 아폴로즈 플러그랍니다. 그래서 요 세 녀석을 뭐 같은 사촌 아니면 같은 아이 이렇게 생각되는 머슴의 생각이거든요. 아주 멋진 모습의 아폴로즈 플러그고요. 연석은 아이핀 바위솔이랍니다. 연석은요, 벨벳이요. 벨벳이 이렇게 부드럽거든요. 근데 벨벳이 어제 그제 장렬하는 태양에 화상을 입었거든요. 이렇게 얼굴에 부드러운 잎장, 처음 올라오는 잎장이 이렇게 화상을 입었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잎장에 물이 고여서 썩은 게 아니라 장렬하는 태양에 화상을 입은 거거든요. 그래서 봄철에 좀 일찍 꺼내놓은 아이들은 이런 화상을 안 입어요. 근데 온실에 있다가 느지막이 나온 아이들은 연한 잎이 이렇게 화상을 입거든요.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된답니다. 요 화상 없어질 때까지 꽤 시간이 걸리거든요. 요 잎장 끝이 다 없어지려면은 오랜 시간이 걸린답니다. 바로 햇볕으로 꺼내 놓으면 장렬하는 오후 햇볕에는 이렇게 화상을 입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된답니다. 이 아이들이 벨벳이랍니다. 우리 아이들이 달라졌어요 하듯 완전 아주 그냥 뭐 색감 요즘 짱이죠. 척 보면 아시겠죠? 이제는 블랙탑이요. 요즘 색감이 완전 짱이거든요. 자구 다른 모습도 엄청 예뻐요. 연석이 블랙탑이랍니다. 아주 얼굴이 너무 아주 강렬한 자기만의 멋스러움을 듬뿍 표현해주는 블랙탑이랍니다. 완전 멋져요. 네. 블랙탑은 요건 꽃대를 올리는데요. 이렇게 바위솔류들도 꽃대를 요즘 한창 올리거든요. 이제 거미바위솔들은 뭐 꽃대 많이 올렸고요. 연석들도 꽃대를 하나 둘 올리기 시작하는 블랙탑이랍니다. 요런 기분으로 키워야 바위솔이 멋지죠. 짱 멋진 블랙탑이랍니다. 이 연석 너무 이쁘죠?
색감도 아주 끝내주는 아이랍니다. 치마 속을 보니까 엄청 시뻘겋죠. 이 아이가 초이스거든요. 초이스 군생을 이렇게 키우면 아주 예쁘거든요. 아마 바위솔류 중에서 변신의 귀재가 아마 요 초이스일 거예요. 그냥 보고만 있어도 예쁜 아이가 초이스랍니다. 이렇게 아주 대품으로 자라는 아이거든요. 그래 대품으로 자라는 뭐 멋스러움도 있지만 이렇게 군생으로 키워도 너무나 예쁜 색감을 가지고 있는 초이스랍니다. 이 아가 얼굴 보세요. 얼마나 예쁜가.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아기를 품고 있는 모습도 예쁘죠, 그죠? 이 아이들은 작년에 올라온 자구들이고요. 올해 또 이렇게 자구들을 올려주거든요. 그래서 하나분 가득 만들면 너무나 예쁜 초이스랍니다. 대품도 예쁘지만 이렇게 다글다글하게 행복을 담아 놓은 듯 키워도 예쁜 아이가 초이스랍니다. 연석이 초이스랍니다. 색감 보세요. 바위솔류 중에서 아마 치마 속 색감이 제일 예쁜 아이가 요 초이스거든요. 완전 색감 짱이죠. 이렇게 아주 변신의 귀재가 초이스랍니다. 너무 예쁜데 초이스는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엄청 예쁘거든요. 나만의 멋스러움을 듬뿍 갖춘 초이스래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예쁘고요. 뭐 작지만 이렇게 뭐 완전 뭐 새끼 자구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동그란 얼굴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작은 얼굴도 예쁘고 아주 큰 대품의 얼굴도 예쁜 아이가 이거 초이스랍니다. 바위솔 중에서 이렇게 색감이 제일 예쁜 아이가 초이스인 것 같아요. 다이머슨 생각에는. 예쁘게 화장을 하기 시작한, 변신을 하기 시작한 초이스랍니다. 늘 반복된 생활에 뭐 다육이 무슨 말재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전달하고픈 내용을 제대로 잘 전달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뭐 아는 상식, 배워가는 상식 뭐 이렇게 해서 조금씩 다육이 머슴도 배워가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어리숙하지만 미숙하지만 늘 봐주셔서 감사하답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